샬롬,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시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어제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에스더 성경 통독 마지막 시간입니다. 구 장과 십 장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기 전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왜 굳이 에스더서는 십 장까지 존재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사실 어제 본문이었던 팔 장에서 에스더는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더 팔 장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끝을 맺기 때문입니다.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이 결국 승리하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구 장과 십 장의 내용이 전개되는 것일까요? 이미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왕으로부터 충분한 보상을 받았고 유다 백성들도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에스더서는 구 장과 십 장으로 이어지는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 때문입니다. 에스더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처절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발본색원이라고 하죠. 안 좋은 일의 뿌리가 되는 요소를 온전히 없애고 해당 사건이 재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철저히 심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음에 몰아넣었던 악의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는 내용이 바로 구 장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인을 죽이려던 하만과 그의 추종자들 몇 명이나 심판을 받았을까요? 상상 그 이상입니다. 일단 육 절에서 오백 명이 죽고 십 절에서 하만의 아들이 열 명이 죽고 또 에스더 요청에 따라 심판의 날이 하루 더 이어지니 죽었던 하만의 아들 열 명이 장대에 달리고 또 구 장 십오 절에서 삼백 명이 죽고 마침내 십육 절에서 무려 칠만 오천 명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지금도 많은 숫자인 칠만 오천 명. 당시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숫자입니다. 대량 학살이 일어난 것이죠. 정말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악의 세력이 모두 제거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처럼 에스더서는 이 땅의 마지막 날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의 완전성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축제와 잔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이렇게 한쪽에서는 끔찍한 학살의 심판이 이루어질 때 다른 한쪽에서는 잔치와 축제가 벌어집니다. 십칠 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유다 백성들은 잔치를 베풀고 기뻐하며 서로 예물을 주고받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은 부림절의 의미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십이 절 하반절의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이처럼 구원은 하나님의 심판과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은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잔치와 축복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저주와 고통의 시간입니다. 이처럼 에스더서는 요한계시록과 동일하게 이 땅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사건이 반드시 있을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유대인들은 나라를 잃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민족을 말살시키려는 하만과 같은 대적의 공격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간 결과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감당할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을 만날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반드시 승리와 구원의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입니다. 최근 어떤 유튜버가 힘든 상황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한 것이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습니다. 우울할 때는 달리기를 하라. 마음이 복잡할 때는 산책을 하라. 집중이 되지 않을 때는 스마트폰을 멀리하라. 걱정이 될 때는 노트에 그 걱정거리를 적어보라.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 선택을 하지 못할 때는 아무거나 골라서 일단 시작하라. 특별한 해결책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단순한 해결책을 빠르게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절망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의외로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만 번의 고민보다 단 한 번의 실천이 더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지금에 처한 모든 문제와 어려움 모두 털어버리고 쉽게 이겨낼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더 구 장. 아달월 곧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웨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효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십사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일과 십사일에 모였고 십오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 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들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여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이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에스더 십 장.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